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전라남도 구례 화엄사 절입니다. 여기를 한번 제가 처음 왔었는데 들어와 보니 참 굉장합니다. 이게 아마 전체적인 요사체가 여러 아마 수십 개가 되는 것 같고, 여러 개를 절이 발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명당 자리가 아니면은 이렇게 번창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구례 화엄사에 대해서는 유래라든지 그런 거는 본인들이 직접 공부를 한번 해보시고, 저희는 요게 기가 어떤 기준을 갖고 있는 건지, 어느 넓이가 얼마만큼 되어 있는 건지를 그걸 이제 주 이제 위주로 이제 보는 우리가 목적이니까, 혹시 설명이 부족한 있더라도 감상을 하시고, 영상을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현재 대웅전인데, 아마 그 단청이 상당하게 탈색이 된 걸 볼 수 있으며, 사실적으로 명당 자리는 이 탈색이 좀 잘 안 됩니다. 그런 비명당 자리는 탈색이 지금 현재 될 수 있으며, 여기가 지금 두 사람이 흔드는 곳이 대웅전 자리인데, 요 정확하게 명당 자리를 지금 현재 잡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발을 당기면 앞으로 오면은 전혀 반응이 없고, 또 한 발의 옆에를 한번 보시고, 또 저기 보면은 정확하게를 명당을 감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구례 화엄사 대웅전, 지금 안에 법당은 목불로서 삼신불을 세 불을 모셔놓은 요 대웅전이시며, 법당의 크기는 19.5m하고 측면이 12m, 정면이 5칸, 측면이 10칸으로 지금 현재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대웅전은 상당하게 문화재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지금 기록이 되어 있으며, 앞에 못이라든지 전혀 또 어떤 접착제라든지 이런 거 전혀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짓다고 지금 현재 기록에 놓아 있습니다. 여기 보면 정확하게 대웅전에 명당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한 발만 한번 앞으로 한번 당겨 보시고, 한 발만. 어떻게 이런 자리를 갖다가 정확하게를, 이건 또 그게 자를 잰 것 같이 아마 요렇게를 앉아 대웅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마 요거 보면은 상당하게 신도들이 많이 지금 현재 모이들 것으로 보이지며, 아마 이 대웅전에서 불전으로 의해 가지고 아마 여기에 상당하게 많이 발전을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즉 대웅전이 큰 집 되는 거죠. 다른 거는 지금 현재 작은 집이 되는 것이며, 일단은 우리 형제도 큰 형, 큰 아들이 잘 돼야만이 그 집안이 좀 위계 질서가 바로 잡을 것이며, 잡아질 것이며, 여기는 아마 큰 아들이 잘 돼 있는 그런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저 법당이 봅시다. 아, 기둥이 오래된 것을 짐작할 수 있으며, 막 산화가 많이 지금 현재 되었으며, 한 발만 앞으로 딱 보시고, 정확하게를 여기는 또 보수를 하시네. 예. 이걸 보시고, 법당이 있으며, 저 일단 내려가 봅시다. 예. 저쪽으로 가봅시다. 저쪽으로. 아, 여기서는, 옆에 여기는 이지 영전 저 자리는 기가 없습니다. 저쪽 쭉 갑시다. 함사 또 여기도 기가 없으며, 여기에 한번 석탑에 한번 봅시다. 저 지금 이제 비둘기들이 두 마리가 앉아가지고 즐겁게 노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가 구례화엄사 은통정 앞 사자탑. 이거 탑은 주로 이게 비보하기 위해서 많이 이게 뭐 쉬었다고 우리가 처음에 공부했을 때를 알고 있었는데, 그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어떤 비보를 하기 위해서 뭐 홍살이 있으면은 홍살을 막아준다든지 또 그렇지를 할 수 있는 거는 뭐 비보가 갖고는 안 됩니다. 이게. 예. 구례화엄사 각황전 앞 석등은, 이거는 규모가 대단합니다. 이게 석등에 여기도 보면은 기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백일 관음 기도 도량 저기 앞 한번 봅시다. 아, 참. 아마 화엄사 오니까 감탄사밖에를 나오지를 않습니다. 빈틈없이 빽빽하게 지난 이게 요 법당이라든지 이런 거 봤을 때는 참 우리의 건축 기술이 정말로 뛰어나다 한 것을 갖다가 새삼스럽게 느낄 수 있으며, 백일 관음 기도 도랑 요 앞에도 요게 명당 자리에 앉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백일 기도를 들으면 뭔가가 한 개가 소원이 이루어질 그 자리로 보입니다. 기도를 하시더라도 반드시 명당 자리에 기도를 해야만이 지가 소원을 이루어질 것이고, 비명당 자리에서 기도하면은 아마 몸에 기운이 많이 힘들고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한다고 하는 것은 좋은 기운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그 목적이지, 좋지 않으려고 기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요 자리는 양쪽으로 뱅 둘러 있는 산세라든지 이런 게 봤을 때는 참 돈이 들어오면은 빠져나가지 않을 그런 자리로 보입니다. 예. 주로 우리가 합천 해인사, 또 양산 통도사, 경주 불국사, 여기 이제 3대 사찰 중에 하나가 이제 들어가는데, 여기도 아마 그 못지않는 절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자리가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이런 자리에 아마 첫째 들어오는 순간부터 모든 마음이 안정이 될 것이며, 아마 맑은 공기와 또 풍부한 산소를 마시는 그 기분만으로 해도 아마 힐링이 될 수 있는 그런 요 자리입니다. 지금은 한, 저 밑에 가보시죠. 지금은 한 6시, 오후 6시 한 반이 다 돼 가는데, 요즘은 코로나를 인해 가지고 아마 신도들이 많이 찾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보자, 개불 지주라고 지금 현재 써 있으며, 여기도 보면은 석탑이 상당하게 오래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구례화엄사 서 5층 석탑, 여기도 전혀 기운이 없으며 합천 해인사라든지 경주 불국사라든지 다부터 석탑에는 가보면은 그 자리에 정확하게 기가 있습니다. 여기는 유일하게 기가 없는데 여기에 석탑이 서 있네요. 봅시다. 앞에도 보고 여기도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요리를 일단 넣어보십시오. 아, 다 참 많이도 지났다 참. 여기도 보면은 모든 게 요사체라든지 이런 게 봤을 때 딱 짜여 있어 가지고 아마 비가 와도 잘 빠져나가지 않을 정도로 지금 총총히 요사체를 지어 놓은 것을 볼 수 있으며, 아마 처음 오시는 분들은 아마 구경거리가 꽤 아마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아니다. 그런 거.
여기는 구례화엄사, 여기는 타종하는 것이고 구례화엄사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한번 시간 있으면은 구경 한번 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아름답고 정말 멋진 요 구례화엄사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